안 하실 거죠? 어차피 안 하실 거잖아요. 간절하신 분들, 성공해야 하는 이유가 분명하신 분들만 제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아무리 좋은 내용을 알려드려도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절대로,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행하는 단 한 명은 큰 성공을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또한 구십구 명의 사람들에 속할 것입니다. 백 명 중 구십구 명은 절대로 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구십구 명에 속하는 사람일까요? 한 명에 속하는 사람일까요? 안 하실 거잖아요? 장 대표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줄여드리겠습니다. 제가 고정 댓글로 도매 사이트를 정리해 놓은 엑셀 파일 다운로드 경로를 기재를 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셔서 도매 사이트 리스트를 잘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 편, 삼 편에서 스마트 스토어 상품 등록 방법, 쿠팡 상품 등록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 그럼 이제 무엇을 해야 하냐? 바로바로 상품 찾기입니다. 상품이 있어야 당연히 등록도 하겠죠. 저처럼 이커머스 경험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은 제조사나 유통사, 출판사와의 위탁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대량 사입을 하거나 아니면 국내, 해외 제조 공장에서 오이엠, 오디엠을 하거나 할 텐데 초보자분들은 이런 방법을 처음부터 시작하시기에는 쉽지 않죠. 그래서 보통 도매 사이트들을 활용해 이커머스 생태계 구조가 이렇게 돌아가고 있구나, 온라인에서 주문이 일어나고 교환 반품, 정산이 일어나는 건 이런 프로세스구나 라는 걸 느끼기 위한 첫 단계로 도매 사이트 상품 수동 등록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래서 저만 알고 있는 일 급 비밀 도매 사이트들을 공유해볼까 합니다. 도매 사이트에 있는 제품을 막 가져다가 올리지 마시고 도매 사이트에 올라와 있는 제품들 중에 소비자들에게 구미가 당길 만한 제품을 찾는 겁니다. 이럴 땐 이러한 관점으로 접근을 한번 해보세요. 어? 나한테 필요한 것 같은데? 어? 나도 살 것 같은데? 어? 이거 사고 싶다. 요런 생각이 드는 제품들 위주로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니까 집중해주세요. 대부분 이커머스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무료로 도매꾹이나 도매매 같은 도매 채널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그런 무료 도매 채널들의 단점은 온라인 최저가보다 도매몰이 비싼 경우가 많습니다. 아니, 나는 도매몰이 당연히 쌀 줄 알고 도매꾹에서 물건 긁어다 올렸는데 쿠팡이 더 싸네? 스마트스토어 최저가가 더 싸네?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졌다는 거죠. 그리고 한 개, 두 개, 열 개, 스무 개 이렇게 좀 팔다 보면 품절되는 일이 굉장히 허다합니다. 아니면 올려놓고 며칠 후에 판매가 이루어져서 주문을 넣으려고 확인해 봤더니 품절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고요.
자, 그래서 도매 사이트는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운영하는 게 적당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오십 개, 백 개, 이백 개 갖고 있어봤자 다 사용도 못할 뿐더러 어디서 뭘 올렸는지 제대로 체크도 안 됩니다. 그래서 도매꾹은 사실 초보자분들에게 경험을 해보는 용도, 그리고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 유아이를 적응하는 용도로 사용하라고 추천을 드리지, 메인으로 상품을 올리는 채널로 활용하라고는 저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는 도매꾹은 사은품 사오는 곳으로 활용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짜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어떤 것이냐? 도매꾹으로 원하는 목표 수익을 가져가기 힘든 이유는 무료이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쉽게 사업자만 있으면 접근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도매 사이트를 이용해서 매출을 낼 때는 유료 사이트와 무료 사이트를 적절히 섞어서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인드를 바꾸라는 것과 비슷한 맥락인데요. 내가 이 이커머스 사업으로 매출을 내고 돈을 벌려고 하는데 조금의 투자도 없이 성장하고 매출을 낸다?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프랜차이즈 치킨집 하나 창업하려고 해도 최소 억씩 들어가고 가맹비, 교육비 등 투자 비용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료, 무료 도매 사이트를 적절히 섞어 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유료 도매 사이트들을 이용을 하면 나는 돈을 내고 이미지를 사용했고 이미지 지재권이나 뭐 저작권 문제를 왜 나한테 짚고 넘어가느냐 이렇게 회피할 수 있는 전략도 생기고, 물론 상품명에 상표 등록이 된 키워드를 사용하지 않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왜 유료 도매 사이트를 이용하라고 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무료로 도매꾹에서 퍼다가 올리는 분들과 경쟁력 확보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도매 사이트들은 유료 한두 개, 무료 한두 개 정도 섞어서 쓰면서 판매가 잘 될 만한 상품군들을 고르고 썸네일 변경하고 상품명 잘 뽑아서 가격 비교 카테고리 매칭이나 아이템 위너에 묶이지 않게 올리면 원하는 목표 매출을 달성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몇 개 도매 채널을 추천드리려고 하는데요. 초보자분들이 활용 가능할 만한 유료 도매 채널은 필 국제무역이라는 도매 채널입니다. 고정 댓글에 있는 리스트 다운 목록에 다 들어가 있으니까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요. 필 국제무역을 왜 첫 번째로 소개를 하느냐? 바로바로 유료 도매몰이면서 초보자분들이 처음 접근하기에 아주 좋은 채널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걸 팔아야 되지 라고 고민이 되는 초보자분들에게 자주 구매가 이루어지고 판매 건수가 조금 보장이 되어져 있는 주방용품 카테고리나 생활용품 카테고리의 도매몰이기 때문인데요. 회원가입을 넣고 승인이 된 사업자들만 제품들과 가격들을 볼 수 있는데, 제가 승인을 받고 확인을 해본 결과 주방용품과 생활용품에 팔만한 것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올리자마자 즉시 판매로 이뤄질 가능성이 높은 제품들도 보이더라고요. 채널에 어울리는 상품을 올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에 어울리는 상품은 스마트 스토어에, 쿠팡에 어울리는 상품은 쿠팡에, 이렇게 올리는 전략이 굉장히 좋은데요. 저 같은 욕심쟁이들은 그냥 스마트 스토어, 쿠팡 둘 다 올리는 전략을 쓰겠죠. 필국제무역은 인증받은 주방용품들, 경쟁력이 있어 보이는 제품군들이 있어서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이용요금은 삼 개월에 십삼만 원 정도인데 가입해서 매출 내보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소개시켜드릴 곳은 무료 사이트인데요. 도매토피아라는 곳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분이 이 도매토피아라는 사이트를 이용해서 연 수억 원대 매출을 일으키고 있고 별 문제없이 잘 사용하는 곳이라고 해서 추천드리는 사이트입니다. 제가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보니 팔릴만한 제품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세 번째 소개시켜드릴 곳은 초이템이라는 곳입니다. 초이템 도매몰은 본사가 직접 셀러로도 활동을 하고 있고 판매 경험이 있는 회사에서 만든 도매몰이다 보니 다른 도매몰보단 경쟁력이 있어 보입니다. 영상으로는 제가 이렇게 세 개 정도의 도매몰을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댓글에 제가 수십 개의 도매 사이트를 정리해 놓은 파일 다운로드 방법이 있으니 나와 맞는 사이트를 잘 골라서 목표 매출을 달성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댓글로 이런 영상 컨텐츠도 만들어주세요, 이런 것도 만들어주세요 하는 것들이 있으면 제가 많이 많이 준비해서 올릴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어차피 이렇게 알려드려도 안 하실 거죠?